그리고 제가 여기서 조금이라도 코의 위치를 변하게 하는 순간, 네, 이렇게 지금 들리는 소리와 함께 카메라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불빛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다시 깨서 원래대로 들어오면은, 원래 높이로 들어오면 이렇게 불빛도 꺼지고 소리도 나지 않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라인 수업 중에 이제 졸고 있는 아이를 깨우는 벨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도 이렇게 간단한 이제 기본적인 코드 형태를 갖고 왔고요. 이 코드에서 이제 빈칸을 채워 넣으면서 이제 어떠한 것들을 생각해서 코드를 작성해야 되는지 함께 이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네, 우선 이 온라인 수업 중에 졸고 있는 아이를 깨우기 위해서 그 상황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졸고 있는 아이를 깨울 때 가장 효과가 좋은 건 뭘까요? 네, 지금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알람 소리 같은 거겠죠. 시끄러운 소리. 그래서 그 시끄러운 소리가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들이 이제 코드 이즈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는 뭔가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빛 같은 거. 그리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빛나고 있는 빛 같은 예시도 지금 이렇게 저희는 이제 빨간불, 이 네오픽셀이 모두 빨간불로 켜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두 가지 코드가 이제 작동을 하면은 그 졸고 있는 아이를 깨우는 역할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즉 뭔가가 아니라면은 네오픽셀이 모두 다 꺼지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겠네요. 즉 지금 이제 여기 이 부분은 보시면 이 부분은 지금 만약 어떠한 지금 요 빈칸에 있는 졸고 있는 빈칸에 있는 그 조건을 만족한다면 그때는 이제 지금 여기에 있는 그 네오픽셀도 켜지고 부저도 울리지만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 상황이라면은 네오픽셀이 모두 꺼지는, 즉 여기는 졸고 있는 어떤 기준을 만족할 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화면을 켜지고 투명도를 0으로 설정한다. 이 내용은 지금 이제 보고 있는 여기 이 카메라, 지금 제가 이제 손으로 이렇게 지금 흔들고 있는 이 카메라의 그 화면을 이제 그 켜고 이제 투명도 0으로 설정하는 그런 내용이겠고, 이제 네오픽셀이 혹시나 켜져 있는 상태도 있을 수 있을 테니 네오픽셀을 모두 다 초기화 시켜주고 부저도 초기화 시켜줍니다.
그리고 뭔가 변수를 지금 잡아 놓았는데요. 이 변수에 대한 설명도 이제 한번 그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 변수가 무슨 변수인지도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기다리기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요것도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에 대한 이제 기본적인 내용 설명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럼 이제 실제로 졸고 있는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졸고 있는 상황을 생각을 해봤을 때에는 제가 예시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근데 지금 제가 강아지가 이렇게 졸고 있는 그 움직이는 짤을 이렇게 갖고 왔는데, 자, 우리도 이 강아지 모습을 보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뭔가 졸게 되면 자꾸 고개를 흔들흔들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고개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제 이 학생이 지금 수업 중에 졸고 있는지 졸고 있지 않은지를 확인하는 어떻게 보면 그 한 가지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다시 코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코드로 다시 넘어가서 네, 보시면 지금 이제 어떠한 변수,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조건이라 함은 내 고개가 움직이는 그 움직이는 상황에 대한 조건으로 이제 결정을 하면 되겠고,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변수들도 이제 내 얼굴 중에서 그 가장 좀 그 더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변수로 이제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조건부터 먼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조건은 이 이미지 학습 여기 블록에서, 아, 이미지 학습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자세인식 블록에서 이제 그 신체 부위에 해당하는 요런 그 이제 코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걸 먼저 쭉 눌러보면은 얼굴에 해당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코부터 왼쪽 눈, 오른쪽 눈, 귀 뭐 이렇게 있고, 어깨나 팔꿈치, 손목 이런 부분들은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얼굴에 해당하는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뭐 졸고 있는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에는 약간 미흡하겠죠. 그래서 코나 뭐 눈, 귀 이런 것들이 되겠는데, 눈과 귀는 왼쪽하고 오른쪽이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코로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이고, 그리고 이제 코로 결정을 했고, 이제 X냐 눌러보면은 Y냐인데요. X는 그 이제 자세인식 그 2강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왼쪽, 오른쪽, 그러니까 좌우를 이야기하는 그 좌표이고요. Y는 위아래를 이야기하는 좌표였습니다. 그래서 졸고 있는 상황을 가정해보면 물론 왼쪽, 오른쪽으로도 흔들리긴 하겠지만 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위아래가 되겠죠. 그래서 코의 위아래 좌표를 결정합니다.
네, 요것으로 이제 우리는 졸고 있는지 졸고 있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겁니다. 그러면 그냥 단순히 이 좌표 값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냥 코의 y좌표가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눌러보면은 코의 y좌표가 뭐 마이너스 18 뭐 이런 정도로 찍히고 있는데, 요거는 사람들마다 그 이제 뭐 앉은 키라든지 아니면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코가 높아서 이제 뭐 코의 y좌표가 앉은 키가 똑같다 하더라도 코의 y좌표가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그냥 제 지금 상황을 기준으로 그냥 결정시켜 버리면은 저보다 코가 높게 위치한 학생들은 뭐 혹은 저보다 코가 낮게 있는 학생들은 다 좋은 상태로 이 컴퓨터가 판단을 하겠죠. 그래서 변수를 하나 잡아줍니다. 그래서 지금 요 주황색, 이 나의 변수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상황이 되는 건데요. 이 변수를 이제 변수 블록으로 가서 지금 제가 이제 초기좌표라는 변수를 하나 미리 만들어 놨는데 초기좌표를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요 초기좌표를 얘를 이제 기준으로 잡습니다. 이 초기좌표를 기준으로 잡고 초기좌표를 먼저 0으로 잡은 다음에 그리고 이제 수업이 시작하게 되면은 이 초기좌표 값을 그 학생들 개개인의 코의 좌표와 동일하게 맞춰 놓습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위에서는 일단 초기 좌표를 완전히 진짜 말 그대로 그 0으로 일단 결정을 시켜 놓고, 그리고 수업이 시작하게 되면 그 시작하는 그 순간을 이제 저는 터치 센서로 이제 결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터치 센서가 눌릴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부분은 이제 수업이 시작하게 되는 그 시간과 동시에 그 이제 제가 터치 센서를 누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코드위즈 블록으로 가서 터치핀 요 블록을 갖고 옵니다. 여기 중에 지금 이제 보시면 이 코드위즈의 이제 요쪽 끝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이제 뭐 터치 센서들이 이렇게 한쪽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존재하게 되는데, 요것을 뒷면을 보시면 그 터치 센서 값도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누르고 싶으신 터치 센서 값 아무거나 사용을 하셔도 괜찮은데요. 저는 이제 27번 요걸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27번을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이제 요 코드는 요거는 이제 내가 27번을 누르기 전까지는 이제 그 밑에 있는 요 부분들이 실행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27번이 눌린 상태면 이제 수업이 시작되면서 초기 좌표값, 이제 그 밑에 있는 초기 좌표값이 제 지금 여기 있는 그 코의 높이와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 이 코의 높이가 이제 초기 좌표값이랑 똑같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코의 이제 이 초기 좌표값, 지금 제가 있는 이 초기 좌표값하고 제가 만약에 조금 졸아가지고 이렇게 코가 이렇게 약간 Y좌표가 내려가게 되면은 그때는 원래 있던 좌표는 여기였지만 제가 졸고 있는 요 이제 이 차이가 벌어지게 되겠죠. 이 차이가 벌어지면서 그때 컴퓨터가 아, 얘 지금 졸고 있네 라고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 조건을 여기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초기 좌표값 차이와 코의 Y좌표값 차이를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그 계산하는 연산 블록으로 가셔서 빼기를 갖고 옵니다. 그리고 이 코의 Y좌표를 복사해서, 네, 복사가 안 될 때는 다시 자세인식 블록으로 가셔서 요것을 갖고 오시고 Y좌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바뀌고 있는 요 지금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되고 있는 이 코의 Y좌표와 그리고 초기 변수 값의 차이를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계산한 값이 어느 값 이상보다 커지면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알람도 울리고 이제 불도 반짝반짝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이 이제 뭐 제가 이거를 이제 실제로 수업을 준비하면서 해봤을 때 한 15 정도면은 이제 좀 괜찮더라고요. 이제 만약에 좀 더 이 폭을 좀 나는 이제 뭐 얼굴 전체 뭐 코가 좀 많이 커서 그래서 이 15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다. 그럴 때는 뭐 20 아니면 뭐 30 이렇게 숫자를 늘려도 되고, 나는 이제 좀 이목구비가 이제 오밀조밀해서 이제 뭐 한 너무 요 숫자 값이 이제 크면은 내가 진짜 말고 고개를 푹 숙였는데도 그래도 반응을 안 한다. 그럴 때에는 이제 숫자를 줄이면 됩니다. 저는 한 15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졸 때 그냥 이제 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 이런 그 움직임처럼 이제 약간 그 위아래로, 그러니까 그 아래로만 이제 졸 수도 있는데 고개가 뒤로 젖혀지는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뒤로 젖혀지는 경우에는 원래 있던 코 높이보다 더 약간 살짝 높게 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그러면은 코의 y좌표가 초기 좌표보다 더 커지니까 그러면은 얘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는데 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요거를 한 번에 잡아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는 이제 절대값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연산 블록의 가장 마지막에 절대값 요 블록이 있는데요. 요 블록 안에다가 얘를 넣어주면은, 그러니까 이제 요것을 다시 빼고 여기 안에다가 얘를 넣어주면은, 그러면은 이제 지금 현재 초기 좌표 제가 갖고 있는 이 코의 높이와 제가 변했을 때 코의 그 높이, 그때 요 높이의 절대값, 그러니까 제가 코 높이가 조금 올라가도 원래 처음에 있는 좌표하고 올라간 코의 좌표, 요 높이의 그 절대값을 이제 말 그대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거리값을 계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거리값이 조금 15보다 커지는 순간에 이제 알람도 울리고 이제 요렇게 불빛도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코드가 작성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거 실제 결과는 제가 핸드폰 카메라를 통해서 정말 제대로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제가 실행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아무것도 이제 뭐 작동을 하지 않는 상황이어야 되겠죠. 자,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지금 초기 좌표 0이고 이제 지금 제가 터치 센서를 안 눌렀기 때문에 뭐 이제 뭐 초기 좌표는 계속 0으로 넣어져 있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요 터치 센서를 제가 지금 이제 핸드폰 카메라를 보시면 터치 센서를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걸 누르면 네, 초기 좌표가 결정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지금 이 현재 위치가 마이너스 18 정도 된다고 지금 나타나 있고요. 이 마이너스 18에서 지금 이제 컴퓨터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살짝 고개를 내려보겠습니다. 아, 지금 자세인식이 켜지지 않은 상황이어가지고 안 됐었네요. 네, 자세인식을 다시 켜보고 지금 초기 좌표값까지는 잘 들어가 있는데 자세인식을 제가 끈 상태에서 강의를 진행하다 보니까 네, 자세인식을 켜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바로 조금이라도 이제 되는 순간 바로 이렇게 불빛 들어오면서 소리가 켜지죠.
네, 그러면 자세인식을 켜고, 자, 자세인식이 켜지면서 이제 뼈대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핸드폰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제가 실행도 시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실행 한번 시켜보면, 먼저 제가 터치 센서를 안 건드렸습니다. 터치 센서를 이제 터치하자, 아이고, 터치 센서 터치가 돼버렸네요. 네, 터치 센서를 이제 하게 되면은 지금 컴퓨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초기 좌표가 결정돼 버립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정지시켰다가 시작을 다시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이제 터치 센서가 이제 처음에 0이었다가 제가 다시 한번 잡고, 네, 요 터치 센서 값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수업이 시작되면서 터치 센서를 잡으면 지금 현재 코의 위치가 이제 높이가 10으로 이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지금은 제가 이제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코의 위치에 크게 변화가 없어서 뭐 이제 알람이나 불이 들어오지 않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조금이라도 코의 위치를 변하게 하는 순간, 네, 이렇게 지금 들리는 소리와 함께 카메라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불빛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다시 깨서 원래대로 들어오면은, 원래 높이로 들어오면 이렇게 불빛도 꺼지고 소리도 나지 않게 됩니다. 코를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올려보면, 네, 이럴 때에도 불빛과 소리가 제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이제 온라인 수업 중에 졸고 있는 아이를 위해서 깨울 수 있는 벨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간단한 코드와 이제 좀 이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센서들을 통해서, 아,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뭐 재미난 그 활동을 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이제 알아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는 상에서 답변을 드리며, 네, 여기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